파란 스위치를 누르라고? 아! 그만해라. 어, 뭐야. 미국에서 왜 살릴 수 없지? 대화하기. 상관없어. 오! 오! 왜 이렇게 어려워? 살펴보기. 약해 보이지만 그저 나쁜 무리와 같이 있을 뿐. 얘부터 일단 없애죠. 식사하기. 오케이. 팔을 흔들라고. 아, 얘는 혼자 있으면 그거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고? 오. 왠지 이 뒤쪽, 뒤쪽 배경에 있을 것 같아서 눌러봤는데 진짜 있었네. 가만히 있기? 오케이. 자, 이번 것도 읽도록 하죠. 이거 읽게 되면 빨간 스위치를 누르시오. 식사하기. 살려주기. <clears throat> 식사하기. 아야! 살려주기. 됐다. 빨간 스위치를 누르고 이걸 읽게 된다면 초록 스위치를 누르시오. 괴롭히지 않기. 어, 새로운 패턴이다. 아야! 근데 이게 초록 스위치인지 빨간 스위치인지 어떻게 알아? 어, 마, 맞았나 보네요. 여기 있는 거 누르면 어떻게 되지? 아! 아!
이쪽 먼저 한번 가보죠. 아, 이런, 생각보다 오래 걸렸네. 여기까지 어떻게 온 거니, 아가? 다쳤잖니? 자자, 내가 치료해주마. 너를 이렇게 오래 내버려둬서는 안 됐었어. 너 이렇게 놀라게 하다니 내가 무책임했구나. 어? 이런, 더 이상 숨길 수, 숨길 수 없을 것 같구나. 이리 오렴, 아가야. 폐허 속에 작고 귀여운 집을 보자마자 당신의 의지가 충만해진다. 저 냄새를 맡았니? 놀랐지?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란다. 너가 온 걸 축하하면 어떨까 싶었단다. 여기에서 즐겁게 살았으면 좋겠구나. 그래서 오늘 밤엔 너를 위해 달팽이 파이를 안 구울 거란다. 자, 깜짝 선물이 하나 더 있단다. 바로 이거야. 너의 방이란다. 마음에 들었으면 좋겠구나. 쓰담 쓰담. 타는 냄새가? 음, 여기 편히 있으렴. 버터스카치 시나몬 파이를 손에 넣었다. 빈 사진틀이다. 완전 먼지투성이다. 크기가 제멋대로인 어린이용 신발이 든 상자다. 오! 비지엠이 바뀌네요. 오, 멋진 장난감들이다. 이게 훨씬 더 좋은 것 같으니까. 아, 여기 두면 다시 이렇게 바뀌네. 당신은 이 종류의 식물을 본 적 있지만 이름은 모른다. 달팽이가 든 낡고 평범한 양동이다. 토리의 일기장이다. 동그라미 쳐진 부분이 있습니까? 당신은 일기장을 읽었다. 왜 해골에게 친구가 필요할까? 뼈에 싸, 사무치게 외로워서. 나머지 페이지도 비슷한 농담으로 채워져 있다. 토리의 작고 자, 아, 토리의 작은 의자다. 토리의 아, 의자리라고 한다. 확실히 트린 사이즈 침대보다 크다. 지하세계의 식물에 대한 백과사전이 있다. 당신의 책장을 넘겼다. 부들, 갈색의 길쭉한 꼬투리가 달린 습지에서 자란 화초. 워터소시지라는 이름으로 더 잘 알려질 수 있다. 당신은 안을 들여다본다. 변태! 토리엘의 양말 수납장이다. 아, 선인장이다. 가장 츤데레인 식물이지. 서랍 안에는 꽃씨에 몇 개의 부러진 크레용이 있다. 수리 중인 방. 당신이다. 오, 이게 워터소시용.
정보. 에이치피를 전부 회복하는 아주 중요한 거라네요. 벌써 일어났구나, 응? 흠, 너가 여기 있어서 정말 기쁘단다. 너와 같이 보고 싶은 아끼는 책들도 많이 있고 내가 가장 좋아하는 벌레잡이 장소를, 아, 장소도 보여주고 싶구나. 널 위한 교육 계획도 짜넣었단다. 좀 놀랄지도 모르지만 나 항상 선생님이 되고 싶었단다. 사실 그렇게까지 놀란 얘기는 아니었지. 아무튼 너가 이곳에서 살겠다니 아주 기쁘구나. 아, 하고 싶은 말이 있었지? 무엇이니? 집에 가는 방법? 뭐? 여기가 이제 너 이제 여기가 너 집이란다. 음, 내가 읽고 있는 책에 대해 알고 싶니? 이건 달팽이의 칠십이 가지 쓰임새라는 책이란다. 어때? 좋다. 달팽이에 관한 재밌는 사실을 말해줄게. 그거 알고 있니? 달팽이들은 나이가 들면 가끔 소화기관을 뒤집는단다. 정말 재밌지? 응, 그렇네. 그럼 또 원하는 게 있으면 말해주렴. 기분 좋게 따뜻하네요. 역사책이다. 아무도 페이지를 펴보지 않았다. 인간들에게 공격받고 결계에 갇힌 우리는 도망쳤다. 깊은 땅 속으로 걸어 들어간 우리는 마침내 동굴의 끝에 다다랐다. 이곳이 우리의 새 집이었다. 우리는 이곳을 집이라 이름을 붙였다. 우리 왕은 위대하였으나 이름 짓는 것은 형편없었다. 도구를 안전하게 쓰기 위해 날이 무디게 갈아졌다. 꽃이 다 말랐네. 이건. 어떤 이유에선지 냉장고는 분명, 냉장고에는 유명 브랜드 초코바가 있다. 배수가 흰털로 막혀있다. 찬장 안에는 생강과자 괴물 쿠키들이 틀이 들어있었다. 파이의 크기만 봐도 먹기에는 너무 힘들 것 같다. 스토브는 깨끗하다. 토리엘은 스토브 대신 화염마법을 쓰는 것 같다. 안에는 이천십 년에서 시작하는 날, 낡은 달력이 있다. 이 책들은 다 해졌다. 여러 번 읽은 것 같다. 이 층에서 노는 게 좋을 것 같구나. 왜 못 오게 하지? 여기서 노는 건 위험하단다. 할 말이 있니? 폐허를 나가는 법. 잠깐 해야 할 일이 있단다. 여기 앉아있으렴.
어디 갔지? 밑에 층에 갔나? 집에 돌아가는 법 알고 싶은 거지? 그렇지 않니? 우리 앞에는 폐허의 끝자락이 있단다. 지하세계로 갈 수 있는 유일한 문이지. 그 문을 부숴버릴 거야. 다시는 아무도 나갈 수 없게. 이제 착하게 위층으로 올라가거라. 이곳으로 떨어진 인간들은 모두 같은 운명을 맞지. 보고 또 보았어. 돌아와서 나가려다 죽어. 순진한 아가야, 너가 폐허를 떠나면 그자 아스고어가 널 죽일 거야. 널 지키려는 것뿐이란다. 알겠지? 너 방으로 돌아가렴. 막으려고 하지마. 마지막 경고야. 그렇게 떠나고 싶니? 흠, 다른 이들과 똑같구나. 한 가지 방법이 있지. 증명해보렴. 살아남을 수, 살아남을 정도로 강하다는 거야. 증명해보렴. 어, 쟤하고 싸우는 거야? 일단 살펴보기. 헐, 개세네. 팔십에다가 디펜스 팔십. 당신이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 우와! 대화하기. 당신은 마땅한 얘기거리 하지 못했다. 와! 대화하기. 뭔가 말하려 했지만, 아! 대화하기. 역설적이게도 대화로 이 상황을 풀어가는 건 힘들어 보이다. 오! 그럼 어떻게 하지? 공격해야 되나? 근데 이러면 불살루트가 안 되는데. 도망. 그렇지. 이 층으로 올라가. 아, 근데 스토리 진행상 얘를 싸워야 된다는 거는 저도 알고 있습니다. 너 이해시키는데 얼마나 걸려야 했니? 대화하기. 오케이. 살, 살펴보기. 오케이. 대화하기. 대화하기. 아! 파이 먹고. 대화하고. 어떻게 하지? 아주 약하게 한번 때려보자.
이제 내가 때렸으니까 대화. 역설적이게도 대화로. 내가 어떻게 했었던 거였더라? 살려주기였었나? 어, 뭔가 말풍선이 뜨는 것 같으니까. 오케이. 당신을 바라보았다. 여기서 말풍선 안 뜨니까. 오케이. 어? 에휴! 토리엔 마법 공격을 준비하고 있다. 뭐 하는 거니? 아! 아! 싸우나 도망치란 말이야! 뭐 때문에 이러는 거니? 헐! 공격 이거 일부러 안 맞히게 해주고 있어. 나랑 싸우거나 가버려! 내 지금 피 약하니까 일부러 안 죽이게 이러고 있어. 한번 죽어봐야지. 그만해. 그런 눈으로 보지 마. 어떤 눈으로 보고 있길래. <laughs> 저리 가! 어, 마음 약해지고 있어. 집에 돌아가려고, 돌아가고 싶은 마음은 알겠지만 제발 위로 올라가 주렴. 그래서 잘 보살펴주겠다고 약속할게. 가진 건 많이 없지만 행복한 생활을 할 수 있어. 어째서 힘든 길을 택하는 거니? 부탁이니 위로 올라가 주렴. 하하. 한심하네, 그치? 고작 한 아이도 구, 구하지 못했다니. 아니야, 이해해. 이곳에 갇혀있으면 불행하겠지. 여기 폐허는 적응된다면 무척 좁아진단다. 이런 장소에서 자라기에도 좋지 않을 거고. 나의 기대, 나의 고독, 나의 공포. 아가야, 너를 위해 잠시 접어두마. 진정 폐허를 떠나고 싶다면 막진 않을게. 하지만 떠나고 나면 다시는 돌아오지 말려무나. 이해해줬으면 좋겠다. 잘 가렴, 아가야.
안 돼. 어? 영리하군. 정말 영리해. 정말 똑똑하고 생각, 똑똑하다고 생각하나 보네. 그치? 이 세상에선 죽거나 죽이거나야. 너네 규칙으로 나아갈 수 있다고 생각했잖아? 한 놈 한 놈 다 살렸구나. 기분 꽤 좋았겠네. 이번엔 아무도 안 죽였으니. 근데 무자비한 살인마를 만난다면 어떻게 할 거야? 넌 죽고 또, 죽고 또 죽겠지. 너가 지칠 때까지 말이야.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할 거야? 겁에 질려서 살인을 저지를 거야? 아님 이 세계를 완전히 포기하고 나한테 그 힘을 넘겨줄 거야? 나는 장차 이 세계를 다스릴 몸이야. 걱정 마요, 꼬마 대왕님. 왕위를 뺏을 생각은 없으니까요. 이거 점점 재밌어지는데? 어우, 존나 징그러. 뭔 개소리라는지 일도 모르겠네요. 언더테일 by 도빅폭스. 단단해 보이는 나뭇가지다. 들기에는 너무 무겁다. 오! 오! 아니, 샌즈 아니야, 얘? 너 샌즈지? 다 알고 있어. 인간. 새로운 친구와 사귀는 법을 모르는 건가? 돌아서서 나와 악수해. 아, 샌즈!
<laughs> 옛날부터 써먹던 방귀 북션 악수. 언제나 재밌단 말이야. 그건 그렇고 너 인간이지? 정말로 웃기는구만. 난 샌즈야. 뼈다귀 샌즈. 원래 인간들을 감시하는 일을 해야 되는데, 근데 그냥 누구 잡는 일은 딱히 신경 안 써. 근데 내 동생 파피루스는 걔는 인간 사냥에 미친놈이야. 아, 사실 저기 저쪽에 있는 것 같은데. 재밌는 생각이 났어. 이 대문 같은, 대문같이 생긴 걸 지나가봐. 그냥 지나가기만 하면 돼. 동생이 좀 넓게 만들어서 그냥 드나들 수 있어. 빨리 저 알맞게 생긴 등불로 숨어. <laughs> 진짜 알맞게 생겼네. 요, 동생.
여는 무슨 형! 팔 일이나 됐는데 형은 아직도 형 퍼즐을 안 손봤잖아. 조수 밖으로 놀러다니거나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야?
등불을 보고 있었어. 정말 멋지다고 생각해. 너도 볼래?
아니, 그럴 시간 없어. 만약 인간이 여기로 오면 어떠, 어쩌려고. 완전히 대비하고 싶단 말이야. 내가 준비되어 있어야 한다고. 무조건 그래야 해. 내가 인간을 잡고 말 거야. 그리고 나 위대한 파피루스님은 내가 응당히 받아야 할 것들을 모두 얻은, 얻을 노리라. 존경, 인정. 드디어 왕식은 이병이 될 수 있지. 사람들은 나에게
친구 해주실래요?
라고 물어보겠지. 매일 아침 키스 세례로 샤워를 할 거야.
흠, 아마 이 동, 등불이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샌즈 형, 형은 전혀 도움이 안 돼. 이 게으른 뼈다귀야! 형이 하는 일은 앉아서 딴짓을 하는 거밖에 없어. 형은 매일 더 게을러지고 있다고.
야, 진정해. 나도 오늘 못 빠지게 일을 했다고. 몇 빠지게.
<laughs> 샌즈 형.
에이, 왜 그래. 너도 웃고 있잖아.
그렇긴 한데 이런 내가 봐도 내가 싫다고. 아, 나 같은 위대한 사람이 사람들의 시선을 끌려고 엄청 노력해야 하는 거야.
와, 엄청 노력하는 것 같네. 뼛속까지 말이야.
아! 난 이제 내 퍼즐을 보러 가야겠어. 그럼 형은 뭘 해야 하냐고? 좀 더 뼈를 깎는 노력을 하도록. <laughs>
더빙 지렸다. 좋아, 이제 나와도 돼. 빨리 가는 게 좋아. 다시 돌아올 수도 있어. 그렇게 된다면 참 재밌는 농담들을 더 듣고 있어야겠지. 사실 이봐, 내 동생이 별로일진 몰라도 부탁 좀 들어줘. 내 생각엔 요즘 동생이 좀 우울해 보이는 것 같아서 말이야. 한 번도 인간을, 한 번도 본 적이 없거든, 인간을. 널 보면 엄청 기뻐할 거야. 걱정 마, 이 녀석은 위험하지 않아. 그러려고 한다 해도 말이야. 정말 고마워. 먼저 가 있을게. 저, 저 뼈다귀도, 저 해골도 기억이 난다. 그, 저, 샌즈 동생.
자, 그렇다면은 여기까지 라면짱의 언더테일이었고 다음 화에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 여 마을이 뭐였더라? 스노우딘. 자, 이 스노우딘, 페어에서 스노우딘까지 갔는데 아마 맵이 다섯 개였나? 여섯 개였나? 이렇게 해서 딱 나눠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은 라면짱 채널 구독하기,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안녕!